여러분들 마하 드디어 나타의 첫 캐릭터 말라니의 캐릭터 PV 친구는 많을수록 좋잖아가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청해보도록 할게요.
나타에서 가이드는 쉬운 직업이 아니다. 낯선 길에선 돌발 상황이 발생하곤 하니까.
꼼짝 마! 가진 돈 다 내놔!
뭐야,
가이드 언니, 나쁜 사람이야.
나오자마자 강도질이야?
그치만 어른들이 그랬다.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제일 손쉬운 문제라고. 서툴러 보이는데 이런 건 처음이구나. 자,
진짜 돈으로 해결하네. <laughs>
나 돈 냈다. 네가 빼앗은 게 아니라 보수로 주는 거지만. <laughs> 아, 넌 여기 잘 알지? 마침 가려던 곳이 있거든.
와, 말라니 너무 통쾌한데 얘가?
그래.
<laughs> 가이드 언니, 진짜 보여.
미안. 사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. 왜냐하면
쉿, 같이 보자. <laughs> 우와!
말라니 다시 보니까 이쁜데? 그니깐요, 순수하면서도 독특해.
너무 즐거웠어. 언니도 나쁜 사람이 아니었고.
더는 나쁜 짓 안 하려고. 다음에 오면 또 길 안내해줄게. 가이드라 꽤 괜찮은 직업일지도.
<laughs> 어른들이 그랬다. 멋진 풍경은 천금보다 값지고 소중한 친구는 천금으로도 못 바꾼다고. <laughs> 이번엔 벌었네.
말라니 PV를 봤는데 성격 자체가 통쾌하고 시원시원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. 돈을 뺏으려고 온 사람한테도 그냥 화끈하게 넘기는 거 보니까 오, 마음에 들고, 머리 자체가 얘가 하프물범 그 컨셉이잖아요, 캐릭터 자체가. 그리고 옷도 디자인도 보면 거의 검열이 사라졌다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었잖아요. 진짜 노출이 좀 많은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가이드이면서 친구가 많을수록 좋다고 하니까 말라니 성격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안 뽑으려 했는데 이렇게 PV로 기대감을 올리면 어떻게 해서도 뽑아야 되지 않을까. 원래 계획은 키니치였거든요. 이걸 답답하네 나도. 진짜 말라니 뽑아야 돼 말아야 돼. 뒤에 원래 키니치 뽑으려 했는데 답이 없다. 대화를 더 모아야겠는데. 아무튼 며칠 뒤에 또 다음 주나 말라니 캐릭터 플레이 PV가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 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아바.